안녕하세요. 비긴 성형외과 이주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자가늑 코성형을 준비하시거나 고민 중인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인 자가늑 흉터인데요. 실제 사례와 함께 흉터의 위치나 회복기간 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가늑을 채취할 때는 절개 부위를 가능한 한 눈에 띄지 않게 디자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제가 채취하는 부위가 한 6번, 7번 정도 선이거든요. 높으면 5번도 사용을 하긴 하는데, 어쨌든 이 가슴 밑 주름을 따라서 절개를 해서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이 속옷이나 수영복 이런 부분에서 이제 흉터가 자연스럽게 가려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다가 절개를 넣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상복부 조금 약간 옆으로 나가는 부위가 되겠죠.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가슴 쪽이 아니라 상복부나 조금 바깥쪽에서 채취를 하면 의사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채취하는 부위에서는 좀 편하기는 한데, 이 경우 이제 상의를 벗거나 몸을 움직일 때 좀 더 이제 흉터가 쉽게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눈에 잘 띄지 않는 가슴 하부의 주름 부분을 선택을 하는 것이 조금 더 이제 미관상에도 좋고, 그 부분에서 늑을 굳이 채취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아무래도 좀 더 두꺼운 부분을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좀 더 덜 휘는 부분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해당 부위를 제가 보통 절개를 하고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자가늑 부위의 실밥은 보통은 저희가 이제 열흘 전후로 내원해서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절개 부위가 벌어지지 않게 저희가 테이핑을 해서 해드리는데, 이 테이핑은 글쎄 뭐 한 4, 5일 정도는 유지해 주시는 게 좋겠고요. 보통 이제 한 달 차 지나면서 뭐 그쯤에서 이제 흉터가 좀 더 빨개지는 듯한 느낌을 좀 띌 수도 있고요. 그래도 이게 뭐 사람들 걱정은 할 수 있겠지만은 자연스러운 회복 과정 중에 생기는 부분이고 거의 그 시점에 그런 경과를 띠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잘못된 게 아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음 사진 보시면은 이게 확실히 한 넉 달째 사진인데 처음보다 많이 옅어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의 차이에 따라 살성에 따라 다르지만은 흉터 관리를 또 잘 해주셔서 좀 더 빠르게 흉터가 크게 눈에 띄지 않고 회복을 잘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위에 설명드린 여성분의 경우와 달리 남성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흉터를 숨길 수 있는 가슴 밑주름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숨겨서 절개를 특별히 일부러 넣거나 하지는 않고요. 대신에 이제 목표로 하는 늑연골에 거의 다이렉트로 이제 절개를 가하게 됩니다. 다만 이제 RSTL이라고 해서 흉터 부분에서는 어떻게 흉터를 만들었을 때 어떤 부위로 어떤 방향으로 절개를 했을 때 흉이 덜 생기냐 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따라 가지고 약간 각도를 조금 미세하게 조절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절개를 하기 때문에 다들 큰 부담 없이 수술 잘 받고 만족스러운 후기도 가지고 주십니다.
회복 속도에는 개인차가 아무래도 존재를 하겠죠. 하지만 이제 조금 더 꼼꼼하게 관리를 하기 위해서 흉터 연고나 실리콘 시트 이런 부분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있고, 그걸 꾸준하게 사용을 하시면서 자외선 차단까지 잘 해주신다면 훨씬 더 깨끗하게 회복을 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가 또 만약에 필요하다 생각이 들면 레이저 치료를 또 보조적으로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 이게 모든 사람들한테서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처음부터 우리가 켈로이드성 피부를 가진 분들은 수술 전에 말씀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른 부분에 또 따로 가진 흉터가 있으신지, 그 양상은 어떤지 이런 부분을 직접 확인을 해서 켈로이드라고 알고 계신데 실제로 켈로이드가 아닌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체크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와 이제 상태를 확인하고 충분한 상의를 거쳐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자가늑을 사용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안정성 그리고 지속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 몸 안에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염증이나 그런 거부 반응의 확률이 확실히 좀 낮고요. 강도나 탄성이 높기 때문에 원하는 코 모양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장기적으로 지지해주고 유지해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재료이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불철주야 이주철 자가늑 코성형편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자가늑 코성형은 단점이 전혀 없는 그런 수술은 아니에요. 하지만 절개 위치를 잘 잡고 절개도 이제 어떻게 할지 디자인도 잘 해주고, 그리고 이제 잘 채취를 한 다음에 수술하고 나서 관리를 또 잘 해주신다면 일상생활에서 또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회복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자가늑은 안전성과 형태 유지력이 뛰어난 재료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만족스러운 결과를 원하신다면 여전히 최고의 선택입니다. 흉터에 대한 걱정보다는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의료진을 선택하는 것이 더 오래, 더 예쁘게 결과를 유지하는 지름길입니다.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낮에도 밤에도 아름답게 불철주야 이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